안녕하셨습니까? 한 주 동안 잘들 지내셨어요? 제 일 인 라이브 방송이 어, 저번 주에 많이들 시청해 주셨어요. 많이들 봐주셨어요. 음, <laughs> 제가 부족하나마 조금 이 숫자가 올라가니까 마음이 흐뭇해요. 자, 오늘의 저의 주제는, 이야기의 주제는 삶의 무게는 몇 킬로입니까? 입니다. 혹시 여러분들 삶의 무게 키로수로 한번 재보셨어요? 목욕탕에 가서 저울로 한번 재보셨나요? 저의 삶의 무게를 한번 저울대에 한번 올려놔 봤습니다. 얼마나 무거웠는가. 그 무게만큼 삶이 가벼워질 수도 있고 무거워질 수도 있는데 저의 무게는 생각만큼 그렇게 무겁질 않았습니다. 왜냐고요? 제가 지금 다 비우는 상태거든요. 쓰레기통에 하나씩 하나씩 비우고 있습니다. 그 전까지만 해도 저는 저의 안에 있는 상처를 온통 가슴에 끌어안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분노도 잦았고 남들에게 보여주고 싶지 않은 트라우마가 제 안에서 몸소, 용솟음을 치는 거를 꾹꾹 누르고 있었어요. 그 꾹꾹 누르고 있다는 표현이 김장독에 있는 김치를 누르듯이 꽉꽉 차곡차곡 눌렀더랍니다. 그런데 그 누른 김치, 김치가, 감정이 어느 순간 분노로 폭발하고 올라오는 거예요. 이 올라오는 분노가 뭘까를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. 그랬더니 그거는 다름 아닌 상처였어요. 저의 어릴 적 사소한 상처, 또 부모님에 대한 상처, 가족에 대한 상처, 저의 굴곡 많았던 삶의 상처가 그게 삶의 무게였던 거였습니다. 그래서 그 상처와 작별하기 위해서 저는 하나씩 하나씩 벗기로 했어요. 그래서 삶의 무게를 덜어내보려고 지금 노력 중이에요. 여러분, 이 삶의 무게가 가지고 있으면 있을수록 무겁더라는 거죠. 양팔에 물통을 들고 한번 가볍게 생각해 보세요. 한 시간은 견딜 수 있어요. 안 무거워요. 그런데 두 시간이 지나면 조금 무겁겠죠? 그리고 그 물통을 하루 종일 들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팔이 저릴 거예요. 과거의 삶의 상처는 내려놓고 비우면 비울수록 빨리 없어지고 가벼워진다는 걸 저는 지금에서야 깨달았어요. 그래서 물통을 들고 있는 양팔의 상처를 조금씩 덜고 있습니다. 삶의 무게가 내려가더라고요. 저울에 올라가서 보니까 이 삶의 무게가 줄었습니다.
제가 가지고 있는 안에 있는 상처와 감정, 분노를 내려놓고 삶의 무게를 내려놓, 내려놓다 보니까 세상이 오늘처럼 이렇게 뿌여면서 비가 내리는데 이 비가 아픔으로 보이질 않고, 아, 내가 심은 농작물이 오늘은 너무 기쁘겠구나. 파릇파릇하게 물을 스펀지처럼 받아들이겠구나. 행복하겠다. 어머, 즐겁겠구나. 일주일에 한 번씩 내가 주는 물보단 얼마나 달콤하고 좋을까. 그 생각을 했습니다. 들고 있는 물통의 물을 내려놓으세요. 내려놓으면 조금 가벼워집니다. 제 안에 있는 상처와 스-, 드러내기 쉽지 않은 부끄러운 자존감을 내려놓고 삶의 무게를 비우려고 합니다. 자, 지금부터 쓰레기통에 저를 비워보겠습니다. 비우실 준비되셨나요? 비우겠습니다.